안녕하십니까. 건설노동자TV 11월 셋째 주 주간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지난 14일 토요일 날 전태일 열사 50주기를 맞이하여 민주노총이 전국 노동자 대회를 개최하였습니다. ILO 핵심 협약 비준을 핑계로 정부발 노동개혁의 파고가 높아지고 있는 상황에 맞서 이를 저지하고 100만의 조합원과 국민들이 발의한 전태일 3법 쟁취의 결의를 다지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번 대회는 코로나19로 인해 전국 동시다발로 진행하였으며 온라인 방송을 송출하였습니다. 대회 참가자들은 정부의 엄격한 방역 지침에 맞게 질서를 맞추어 참가하였으며 마무리될 때까지 큰 무리 없이 진행되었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11월 6일 세종 충남 후보자 합동 유세 유튜브 라이브 방송을 시작으로 전국 8곳을 후보자들이 직접 돌아다니며 선거 유세 운동을 벌였습니다. 후보자들은 토론회를 열어 여성조합원 실질적인 사업계획, 잠정 폐쇄 상황인 성평등위원회의 앞으로의 계획 행보, 산별노조 가입 시 정치적 악용 방지 계획 등에 대해서 질의응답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민주노총 중앙선관위 유튜브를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18일 날 여성 건설 노동자를 대상으로 한 토론회가 열렸습니다. 이날 건설 현장에서의 여성 노동자가 겪는 불편함과 개선안에 대해서 다 함께 논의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지난 13일부터 16일까지 여성 조합원을 대상으로 한 설문조사에서 80%는 노동 현장에서 호칭과 시설에 가장 큰 불편함을 겪고 있다고 답하였습니다. 앞으로 건설 현장에서 모든 노동자들이 안전하고 편하게 일할 수 있는 현장이 되도록 경기도 건설지부도 노력하겠습니다. 마지막 소식으로 경기도 건설지부 일정을 알려드립니다. 지난 11일 날 올라온 구독자 3,000명 축하 인사 모두 보셨나요? 김소희 총무부장과 김명훈 상호부장의 특별 출연이 있었으며 바로 아래에 문제를 맞히시는 분들에게 추첨을 통해 세 분에게 각 10만원 상당의 상품권을 증정해드리는 깜짝 퀴즈 이벤트도 준비했었습니다. 공정한 선출 방식을 통해 선출하였습니다. 당첨되신 분들께서는 축하드립니다. 이상으로 주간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건설노동자TV에서는 구독자 여러분들의 제보 영상과 사진을 받고 있습니다. 제보는 건설노동자TV 이메일인 다음 주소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구독자 여러분들의 많은 제보 부탁드립니다.